이번 괴물은 나 좋다고 따라오는 스토킹 괴물 브래켄입니다. 브래켄의 행동 패턴. 스폰 후 아무 곳이나 배회하다가 소리를 듣고 플레이어를 찾습니다. 좆밥년. 어둠 속 하얀 점 두 개가 떠다닌다면 브래켄이 맞습니다.
가요. 아니요.
저렇게 시끄럽게 다니면 브래켄의 타겟이 되기 정말 좋습니다. 그렇게 플레이어를 찾으면 해당 플레이어를 타겟으로 몰래 접근을 시도합니다. 아이 씨발 깜짝이야. 방금처럼 브래켄을 쳐다보게 되면 브래켄은 다음을 기약하며 도망가지만 시야 안에 잡혀도 너무 가까우면 그냥 죽여버립니다.
괴물이랑 거미 있거든요?
조금만 빨리 말해주지 씨발.
저 지금 갇혔어요, 그리고.
난 죽었어요 씨발. 브래켄의 기본적인 대처법. 살기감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살기감지 없다고. 그렇지만 살기감지 굳이 이렇게 지랄 옆차기를 해가는 이유는 모가지를 꺾여 돌아가는 것보다 훨씬 나으니까요. 브래켄의 파해법은 쳐다보는 것이지만 오 초 이상 쳐다보면 되려 화나게 됩니다. 브래켄이 정면으로 달려오는 것은 막힌 길로만 도망가지 않으면 쉽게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여럿이서 브래켄을 쳐다보면 그만큼 배로 시간이 채워지게 되니 팀원과 함께 있을 시에는 조심해야 합니다.
근데 브래켄 조심.
족밥년한테 절대 안 되지.
김동구도 그 말, 그 말했다, 김동구.
씨발! 어? 왜 안 나오지? 죽었나? 브래켄은 사냥을 끝내면 시체를 좋아하는 장소로 끌고 갑니다. 저 핏자국을 보니 저를 대신해 죽은 고귀한 희생이군요. 저는 남이 저 대신 죽는 천박한 제가 좋습니다. 브래켄은 삽으로 다섯 대를 때리면 죽긴 하지만 삽의 공격 범위와 브래켄의 공격 범위가 비슷한 탓에 일 대일 싸움은 자살행위입니다. 섬광탄 스턴도 시간이 매우 짧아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브래켄을 쳐다볼 때 플레이어가 없는 쪽으로 빠지는 습성을 이용한다면 브래켄을 보안문으로 몰아서 가둘 수 있습니다. 브래켄 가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몬스터 추천받습니다.